소닭개개닭 so, 오리 오리 farm bon. farm bon. 농장 농장 pig 돼지, 돼지. rooster r o o s t r o o s t r o o s t r o o s t e r sheep 염소 양 다시 farm bon. bon. 밤농 m 외양간 t 소닭개닭우리 o 농장 g 농장. and 루 u 루스타 닭 o g 스타 g dog, d 양첫 말해 보겠습니다. 외양간 소개케 어, 오리 오리 Farm. 농장 피. 돼지 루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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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십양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.